지난 15일 고 김일성 주석의 100번째 생일 기념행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화려한 불꽃 아래 수만 명의 젊은이들이 흩어졌다 모였다를 반복하며 일사불란하게 춤을 춥니다. 그야말로 장관이라면 장관인데요. 이렇게 밤에 열리는 모임을 북한에선 야회라고 합니다. 특히 경사스러운 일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는 경축야회라고 합니다. 이런 경축야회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이런 집단 군무, 북한 말로는 군중무용이라고 하는데요. 북한에선 이렇게 춤을 선전선동의 주요 도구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선전대나 예술단들의 춤 실력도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사불란하고 절도 있게 움직이는 것 같네요. 그렇다고 노골적인 선전선동용 춤만 있는 건 아니고 탭댄스 같은 예술 공연도 자주 한다고 합니다. 춤을 가리키는 용어는 남한과 좀 차이가 나는데요. 탭댄스를 북한에선 타프춤이라고 하고 정열의 춤이죠. 탱고는 탕고라고 발음합니다. 그냥 덩실덩실 추는 전통춤은 재밌게도 흘라리 춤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북한에선 이렇게 밤낮을 가리지 않고 남녀노소도 없이 수천 명씩 집단 무용하는 걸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선전대와 예술단의 절도 있고 수준 높은 춤에서 일반인들의 집단 흘라리 춤까지. 어떻게 보면 춤공화국 같기도 한데요. 저렇게 좋아서 춤출 일이 실제로도 그렇게 많은지는 모르겠네요. 북한말 한마디였습니다.